여러분 안녕! 뉴욕에 사는 주말 골퍼 크리스틴입니다. 저는 주중에 직장을 다니고요. 주말에 골프를 치러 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그리고 짬짬이 편집을 해서 올리는 주말 골프 유튜버입니다. 제가 골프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요. 구독자도 별로 없는데 무슨 이벤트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저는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유튜브 얘기를 하면서 저 오늘 빵을 만들 예정인데요. 저는 밥을 잘 먹지 않습니다. 밥 대신 빵을 먹는 빵순이라서 빵을 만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한국 음식을 잘 못해요. 그래서 미국 음식을 주로 해먹고 그리고 한국 음식은 이제 밖에서 사 먹는 편이에요. 그래도 팬데믹 때 유튜브 보면서 떡볶이라던가 아니면 갈비 이런 양념하는 거 좀 배우기도 했어요. 근데 그때 이후로는 잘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을 넣고 이렇게 만들어서 한 7, 8조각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요거트라던가 다른 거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주중에 너무 바빠서 이런 거 못 하고요. 이렇게 주말에 오면 제가 하고 싶었던 거, 그리고 골프하고 와서 TV도 보고, 그리고 이렇게 요리도 하고 해요.
2024년이 오면 여러분들도 많은 새해 결심을 하시겠죠? 저는 2024년이 되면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좀 줄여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이렇게 추억으로 담아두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, 그렇게 되면서 그러면 이제 저처럼 이렇게 뉴욕시티에 살면서 골프를 치고 싶은데 정보가 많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제가 공유를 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. <laughs> 구독자 수는 정말 생각보다 많이 늘지 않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취미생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또 좋은 분들도 만나게 됐고 또 골프를 치는 좋아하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돼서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뉴욕, 뉴저지에 사시거나 혹은 또 저랑 한번 라운딩 가고 싶으시다면 또 댓글로도 남겨주세요. 항상 유튜버라고 해서 직장을 또 그만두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취미생활로 조금씩 하면서 또 저도 성장해 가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정보도 공유하고 같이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직장인이라 시간적인 제약이 되게 많고요. 그리고 또 골프라는 게 치고 밥 먹고 오면 <laughs> 하루가 다 가는 거라서 정말 편집하는 시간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이거를 오븐에 넣을 거예요. 한 몇 분 후에 넣도록 할게요.
그래서 이제 50분을 <clears throat> 베이킹을 하고 사실 45분 정도에 다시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빠르게 정리를 하고 여러분께 이벤트를 이건 새 거라서 새 거에 한 거 남은 거를 넣고 버릴게요. 저는 오트밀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요. 이거 honey oat bread를 만들면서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. 되게 건강한 아침 식사인 것 같아요.
이벤트, 이번 제가 연말 기념 이벤트는요, 그리고 1주년 기념 이벤트는 골프를 치시는 분들께 해당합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사는 지역이 뉴욕이기 때문에 뉴욕과 뉴저지에 사시는 골프를 사랑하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뉴저지 팰팍에 있는 21 골프에서 이제 스크린 골프를 많이들 치시잖아요. 겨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코드를 사용을 하시면 buy 2 hours and 1 hour free. 그러니까 2시간을 구매를 하시면 1시간을 공짜로 주는 그런 혜택입니다. 21분께 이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.
겨울은 스크린 골프 시즌이고요. 그리고 21 골프는 주로 이런 이벤트를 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 다 아시죠? 그런데 이렇게 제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런 혜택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21 골프 사장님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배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특히 이번 구독자님들을 위한 혜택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2024년에도 21 골프 더욱더 번창하시길 저도 응원하고 또 홍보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랄게요. 안녕.
짜란! 완성됐어요. Honey oat bread, honey oat 빵. 너무 맛있겠죠, 여러분? 저 이제 이거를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먹을까? 아니면 아침에 먹을까? Smell so good!
안녕.